구약성경 713면에 있습니다. 에스라 3장 1절부터 13절 끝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비춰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이룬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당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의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함께 읽습니다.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새벽부터 저녁까지 또 순간순간마다 우리 삶의 은혜와 축복을 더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페르시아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땅으로 그들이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건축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회복하는 일이었습니다. 건축이 먼저가 아니라 예배가 먼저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과 헌신의 마음은 보이는 성전이 있던 없던 상관이 없습니다. 보이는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도구이지 보이는 성전이 예배의 전부는 아닙니다. 보이는 성전이 있던 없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열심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증거가 바로 예배로 우리 삶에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예배가 회복되고 그 다음에 그들의 열심과 헌신 가운데서 성전 건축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먼저 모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들이 무너졌던 예배를 회복합니다. 그 예배를 드린 다음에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헌신으로 성전을 건축하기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오늘 에스라 3장 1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각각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고 말씀합니다. 일곱째 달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달입니다. 왜냐하면 이날 일곱째 달에 그들은 새해 신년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1월을 새해 신년으로 생각하지만 그들은 7월이 바로 새해 신년이었습니다. 7월에 그들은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7월 첫날 그들은 나팔절로 지킵니다. 이 나팔절은 새해가 시작되는 것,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그들이 나타내며 모든 백성들이 모여서 나팔을 불며 새로운 한 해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 바로 그날이 나팔절입니다.
그리고 7월 10일이 되면 그달 10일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온 민족의 속죄의 일입니다. 먼저 새해를 시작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동안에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그들의 모든 죄의 용서함을 구하고 1년에 한 번 있는 속죄를 통하여서 온 민족의 죄를 깨끗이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 하는 날이 바로 속죄의 일입니다. 그리고 7월 15일에는 그들이 초막절을 지킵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광야로 이끌어내셔서 그곳에서 그들이 지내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했던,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서 광야로 이끌어 그날을 기념을 하면서 초막절을 지킵니다. 나팔절, 그리고 대속죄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초막절을 지키는 바로 이 명절을 지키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7월 달에 있어서 정월에 가장 중요한 일로 시작되는 달이었습니다. 바로 그 행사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냥 7월이 아니라, 그냥 1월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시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며 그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말씀대로 그들의 절기와 예배를 회복하는 일이었습니다. 2절 말씀에 요사닥의 아들 예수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라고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 앞에 제단을 만들고 번제를 드리는데 어떤 방식으로 드려야 될까요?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입니다. 자기들 나름대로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말씀대로 그들이 말씀을 따라서였습니다. 4절 말씀에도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기록된 규례대로입니다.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들이 드렸다는 겁니다. 그리고서 그들이 또 하나님을 향하여서 예배하며 찬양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10절 말씀을 보면은 10절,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라고 말씀합니다. 번제와 절기의 모든 제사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대로, 모세를 통하여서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을 향하여서 예배를 드리며 찬양할 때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에게 주신 규례대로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도 찬양을 하는 것도 그냥 우리 형식에 맞춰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이미 다윗이 세워놓은 반차를 따라서, 순서를 따라서, 그 예배 형식을 따라서 철저히 지키는 것을 그들은 보게 됩니다.
포로로 끌려갔다 왔습니다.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어떻게 그들이 모여서 제사를 드려야 될까요? 어떻게 절기를 지켜야 될까요? 예, 그들에게 있어서는 분명한 원칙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정한 대로 예배의 규칙을 따라서 그들은 예배를 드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제일 먼저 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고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나팔절을 지키고 속죄일을 지키고 초막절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3절 말씀에 보니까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변의 나라들, 이미 그들이 이 성전을 짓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가장 강대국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의 명령을 따라서 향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변 나라들이 어떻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 나라들이 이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단을 쌓고 그리고 성전을 짓고 그들의 나라를 세우는 것에 대하여서는 그들이 위협을 했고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방해하지 못하지만 그들이 여러 가지로 이 성전을 짓는 것을 못하게 하려고 많은 훼방을 놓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두려움이 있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페르시아 왕은 저 멀리 몇 달 떨어진 곳에 있고 주변 나라는 바로 옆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변 나라 사람들이 각자의 우상을 섬기고 있는데 여기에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성전을 짓고 단을 쌓고 예배를 드린다면 그들이 어떻게 볼까요? 네, 그들은 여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방해하고 그리고 반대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두려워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언제 어떻게 공격을 할지 모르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변 나라 사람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겁니다. 더 제단을 세우고 아침 저녁으로 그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겁니다. 예배를 방해하는 외부의 세력들 때문에 예배가 축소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가운데서 그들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예배를 통해서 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예, 우리는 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를 넉넉히 이 모든 일들 가운데서 구원해 주실 유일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고난 가운데서 우리의 신앙이 드러납니다. 위협 가운데서 신앙이 드러납니다. 여러 가지 안 좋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우리의 진짜 신앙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겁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상황이 좋지 않으면 안 좋을수록 오히려 위협이 많은 가운데서 그들이 더 힘썼던 것은 오히려 이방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게 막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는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려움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우리가 보통 그런 얘기를 하죠. 뒤로 자빠지겠습니까? 앞으로 엎드리겠습니까? 어려운 일이 왔을 때 세상 사람들은 뒤로 자빠집니다. 못하겠다고 포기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고난 속에서 자빠지는 자들이 아니라 엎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살려주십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 속에서 그들이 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서 예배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전에 예배를 드렸던 것처럼 4절 말씀에 보니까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키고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5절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예배가 먼저 회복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성전의 지대를 마련하게 됩니다. 8절 말씀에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라고 시작합니다. 이제 공사가 시작이 됩니다. 언제요? 2년 만에 시작이 되는 겁니다. 페르시아에서 그들이 해방을 받고서 이제 이스라엘로 귀환한 이후에 2년 하고도 둘째 달이 지난 다음에서야 성전 지대 공사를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땅 다지는 일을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고 12절 말씀을 보니까 제사장들과 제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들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이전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졌던 것을 보고 그것이 무너졌던 것을 보았던 사람들은 이제 다시 성전이 세워짐을 통하여서 큰 감동과 감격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는 겁니다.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렇죠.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으로 끌려갔다가 이제 70년이 지난 다음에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겁니다. 이전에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보았던 그 성전을 보았던 그분들이, 아직 생존해 있는 사람들이 돌아와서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하여서 성전을 짓게 되는 것에 그 역사에 대성통곡하는 겁니다. 감사의 통곡입니다. 은혜의 통곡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의 열정과 헌신의 통곡이 나오는 겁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이 세상으로 인한 슬픔의 통곡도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큰 일을 행하실 수 있으실까요? 하나님 어떻게 우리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주실 수 있으실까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통곡하는 그 통곡의 눈물들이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그것을 보고서 크게 환호성을 지르면서 기뻐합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그들이 성전을 지을 수 있다는 바로 그 축복에 그들은 환호성을 지릅니다. 한쪽에서는 대성통곡을 합니다. 한쪽에서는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릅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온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여서 외치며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마음에 감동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이 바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소리를 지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감사의 소리와 찬양의 소리로 말미암아 정말 하나님께서 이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성전을 지음에 있어서 여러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것을 이끌어간 예수아와 스룹바벨의 인도를 따라서, 그리고 성전을 공사를 감독하는 레위 사람들, 그 다음에 건축자들이 나옵니다. 석수가 나오고 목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시돈과 두로 사람들은 백향목을 베어서 그것을 이스라엘로 운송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동원되었습니다. 지도자도 있었고 일하는 사람도 있었고 돕는 사람도 있었고 감독도 있었고 또 다른 나라 사람들까지도 성전 건축을 위하여서 함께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무엇으로 이런 일이 이루어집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는 겁니다. 예수아와 스룹바벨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제사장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레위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석수와 목수와 이방 사람들까지도 감동시켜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도록 도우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누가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된 사람들, 성령에 감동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형식적으로요, 두려운 일이 옵니다. 반대가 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포기하는 것 쉽습니다. 이렇게 어려운데, 이렇게 힘든데 뭘 굳이 그렇게까지? 왜요? 그 마음 가운데 이 일을 반드시 이루어야 된다는 어떠한 확신과 열정과 감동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하나님께서 감동시키신 사람들을 통해서 합니다. 기도는 누가 합니까?
오늘 기도해야지 감동된 사람들이 기도하는 겁니다. 전도는 누가 합니까? 한 영혼 구원해야지 마음에 감동된 사람이 하는 겁니다. 봉사와 헌신은 누가 합니까? 마음에 감동된 사람이 하는 겁니다. 선교는 누가 합니까? 마음에 감동된 사람이 하는 겁니다. 마음이 감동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아무리 봉사를 얘기를 하고 뭐 선교를 얘기를 하고 기도를 얘기를 하고 예배를 얘기를 해도 그들은 전혀 감동되지 않은 사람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신 정말 큰 은혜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하여서 감동시켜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보게 하시고 그 일들을 위하여서 자원하는 마음을 주시고 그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을 주시고 헌신하게 만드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에게 확신을 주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실 때 주변 환경이 어떻든 다른 사람이 어떻든 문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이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헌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감동되지 않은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저렇게 말할 이유도 없고 오직 내가 할 일은 감동받은 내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일에 헌신하며 나아가면 마침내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가지 한 가지 하나님의 일들을 경영해 나가실 때 가장 먼저는 예배의 회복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성전지대에 올라와서 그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들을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예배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기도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이끌어갈 때 나머지 필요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넘치게 채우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일까요? 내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감동에 따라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내게 주신 직분에 따라서 각자 각자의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며 나아갈 때에 모여든 우리를 통해서 각자 각자의 은사를 가지고서 섬기는 우리를 통해서 마침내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네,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에 감동에 헌신함으로 말미암아 마침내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며 대성통곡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소리 높여서 외칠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